안녕하세요. 1분 성형 제나성형외과 대표원장 차정호입니다. 오늘은 눈 성형하고 다른 부위 수술은 언제 할 수 있어요? 라는 질문에 대해서 대답해 보려고 해요. 기본적으로 눈 수술과 다른 부위 수술을 할 경우에는 부위만 다르다면 시기적으로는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. 보통 코성형, 그리고 눈성형과 지방성형, 윤곽성형, 그리고 가슴성형 등등 다른 부위를 수술할 경우에는 그날 동시에 같이 시행하는 경우가 사실 더 많고, 수술을 같이 할 경우에도 사실 결과에는 크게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. 대신 같이 수술했을 경우에는 회복 기간이 좀 더 길어지고, 그리고 수술 시간이 아무래도 길어지기 때문에 환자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수술 전에 회복 기간과 수술 시간에서 의료진과 충분히 상의해서 결정한다면은 수술 시기를 잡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만약 눈 성형을 하고 다른 시기에 다른 부위 수술을 계획을 하고 있다면 눈 성형 수술 후 일주일 정도는 붓기가 가기 때문에 그 정도 붓기가 빠진 후에 다른 부위 수술을 계획하는 것이 좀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1분 완성, 1분 성형 차정호 원장이었습니다.
예뻐지고 싶어? 바비톡에게 물어봐. 뷰티는 바비톡.